예, 지금 앤디 킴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고 있는데요. 아무도 앤디 킴이 상원 의원으로 뉴저지주 연방 상원으로 출마하리라고 아무도 예상을 못했죠. 예, 바로 그 점이 앤디 킴이 기대했던 것, 예, 기습하겠다는 거죠. 아무도 예상 못할 때 long shot campaign, long shot은요 가망성이 아주 없는 겁니다. 이거 활을 쏘아야 되는데 활 대충 어느 정도면 맞추실 수 있겠어요? 활 한 50m, 100m. 근데 1km 밖에서 쏘아야 해요. 그게 long shot 캠페인입니다. 활을 1km 밖에서 쏘면 그게 맞겠어요? 그런 식의 캠페인이었다 이겁니다. 초기에는 가망성이 아주 없는. 그래서 Bergen County for Andy Kim for us for U.S. Senate. 예. 원래 이제 버건 카운티, 뉴저지 버건 카운티 쪽에 이제 지역구인데 그 하원 의원 지내다가 이제 for U.S. Senate 연방 상원 의원으로 보냅시다 라는 건데요. Mr. Kim was initially considered an underdog candidate for Senate, despite some enthusiastic support. 초기에는요, 무엇으로 여겨졌냐면 underdog candidate, 가망성이 없는 후보로요. For Senate, 상원을 위해서. Despite some enthusiastic, 이렇게 열광적인 지지에도 불구하고 초기에는 그랬습니다. After Donald J. Trump was elected president in 2016, Mr. Kim moved back to New Jersey to challenge Tom MacArthur, a two-term Republican congressman, former insurance executive and millionaire who paid most of his own campaign expenses. 도널드 J. 트럼프가 2016년에 대통령으로 선출됐잖아요. 11월에 그 2017년 1월에 취임을 했는데 그러면 앤디킴이 보따리 싸는 거죠. 오바마 행정부에서 그 NSC에서 국가안보보장회의에서 근무했기 때문에 보따리 당연히 쌉니다. 그래서 다시 뉴저지로 이사를 온 거죠. 다시 왔어요. 왔는데 집에서 푹 쉬는 거 대신에 탐 맥카서한테 도전하기 위해서 고향으로 돌아왔어요. 탐 맥카서가 누구냐? Two-term Republican Congressman입니다. 두 번이나 두 번 임기요. 그러니까 4년입니다. 2년씩이 4년간 공화당 하원 의원을 지낸 사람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 사람은요, former insurance, 전에 보험회사 중역이었어요. 중역이라는 말은 CEO일 수도 있어요. Chief Executive Officer, 사장일 수도 있고, 그냥 뭐 상무 전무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백만장자예요. 그래서 who paid most of his own campaign expense, 자기 자신의 선거 비용의 대부분을요, 직접 자기가 지불을 해버린 사람이에요. 이 사람한테 도전을 한다 이거죠. Camden County's powerful Democratic Party machine had decided that the seat was impossible for a Democrat to win, Mr. Kim said in a recent interview. So he didn't seek its support. 캠든 카운티의 강력한 민주당 그 machine, machine은 기계보다는 기구라고 알고 있어야 되고 이게 제도권이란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강력한 막강한 민주당의 그런 기득권 조직이 had decided 이미 결론 내렸어요.
Decide 다음에 to do 하면 결정하다가 되고 decide to do. 지금은 decide에 뭐가 나왔냐? 명사절이 나와 있잖아요. 그러면 decide는 conclude나 마찬가지로 결론 내리다예요. 민주당에서는 앤디 킴이 민주당인데 자기 당에서는 뭐라고 결론 내렸느냐 하면 the seat was impossible. 이 자리가요, 하원 의원 자리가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누가 뭐뭐 하기에는 for a Democrat to win. 민주당 사람이 승리하기에는요, 불가능하다고 결론을 내려버렸어요. 이미 had decided, 과거 완료로. 라고 앤디 킴이 말했습니다. In recent 최근 인터뷰에서. 그래서 앤디 킴이 한 게 뭐냐 하면 그래서 he didn't seek its support. 그래서 자기는요, 이 민주당이 무신, 이 아주 제도권, 거의 찌들고 찌든 이 제도권의 지지를요, 추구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예, 마치 도봉구에서 당선된 여당 의원이 당에서 말하는 거 하나도 안 듣고 거꾸로만 해서 당선됐다고 하듯이 민주당의 지원을 아예 요구하지도 않고 추구하지도 않았다는 거예요. He did enlist his influential friends, however, including Miss Rice, who organized a fundraiser. Did enlist가 뭔지 설명하시려 하면 enlist를 강조하는 거죠. 동사를 강조할 때는 과거면요, did 해놓고 그 다음에 원형 동사를 갖다 놓으면 되죠. 그래서 정말로 enlist 했다는 겁니다. enlist는 mobilize, 동원했다는 말이에요. 그러나 앤디 킴은 자신의 영향력 있는 친구들을 동원한 거 맞아요. 거기에는 미스 라이스가 있다. 그죠? 전 안보보좌관, 그 다음에 주 유엔 대사, 이 미스 라이스가 와가지고 organize fundraiser, 모금 행사를 조직해 주었다는 겁니다. 이 정도 돼야 뭐 돈 있는 사람들이 좀 붙는 거죠. 앤디 킴 가지고는 모금 해봐야, 모금 하려고 해도 안 되는 거죠. I don't frankly think you've got a great shot, Miss Rice said. She told Mr. Kim at the time, but I will do what I can. 나는요, 솔직하게 다음과 같이 생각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물론 이제 이거 frankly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여기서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것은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뭐뭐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그럴 때 이 않는다를 미리 주절에다 이렇게 표시하시고 그 다음에는 긍정으로 하셔야 돼요. 우리말은 거꾸로입니다. 예? You've got a great shot 하면 이 shot은 가능성이라는 말이고요. 당신이 아주 엄청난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고 나는 생각지 않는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야 돼요. 그 뭐냐면요. 영어에서는 이 부정을요, 미리, 미리 솔직하게 미리 말해야 돼요. 나는 생각한다 해놓고 뒤에 가서 부정으로 은근히, 그건 한국말식이고 한국말은 끝까지 들어봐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앞에다 갖다 놓은 거고요. 우리말식으로 생각하면 당신은요, 당선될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생각한다는 겁니다. You've got a great shot. 가지고 있다고 나는 생각하지 않는다. 라고 미스 라이스가 말했는데, she told Mr. Kim at the time. 미스 라이스가 말했는데 자기가 그렇게 말을 했다. 당시에 미스터 킴한테, 앤디 킴한테 말했다고 미스 라이스가 말했습니다. But I will do what I can. 그리고 뒤이어서 내가 한 말이 뭐냐면 그러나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내가 해드릴게.
당신 가능성이 없지만 내가 할 수 있는 건 하겠다 이거죠. But Mr. MacArthur has sponsored legislation to let insurance companies charge higher prices to people with pre-existing conditions. 그런데 이제 상대방 진영에서 사고가 터진 겁니다. 이 맥카서가요. 이 이름은 참 고마운 이름인데 그 집안인지 아닌지 모르지만 맥카서가 공화당, 이게 이 양반이 이제 두 번이나 당선되고 이 지역구가 워낙 공화당 판이니까 그러다 보니까 병이 나는 거죠. 병이 돋았어요. 그래서 이 양반이 입법을 스폰서했습니다. 그러니까 법안을 제출했다 이 말이에요. 뭐 하기 위한 거냐면 insurance companies charge, 보험회사들이 charge할 수 있도록 허용하기 위한 법안인데요. Higher price, 더 높은 가격이요. 더 높은 이제 사실은 이제 premiums죠. 보험료를 charge할 수 있도록 어떤 사람, people with pre-existing conditions, pre-existing condition 이거 모르면 안 되죠. 기존에 존재하는 상태를 가지고 있다, 조건을 가지고 있다. 이게 뭐냐면 기존에 질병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요. 기존에 질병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나 보험에 들겠다. 그러면 전에보다 더 높은 프리미엄, insurance premium을 charge할 수 있도록 허용하는 법안을 스폰서했다는 겁니다. 자기가 그 나서서 그거를 법안을 제출하고 했다는 거예요. 왜요? People with pre-existing conditions. 기존 질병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요. Mr. Kim made it the central issue of his campaign, describing his opponent as indifferent to his constituents' lives. 앤디 킴은 이 문제를요, 아주 핵심 이슈로 삼았습니다. 자신 선거운동에 describe his opponent, 자신의 상대방을 뭐라고 묘사했느냐, indifferent to, 무엇에 아주 무심한 사람, 무엇에 관심이 없는 사람, his constituents' lives, 자신의 유권자들의 삶에 대해서 무심한 사람, 무관심한 사람으로 opponent를 상대방을 묘사하면서. Republican campaign aides say Mr. Kim's strategy hit below the belt. 그런데 공화당 이 선거운동 이 보좌관들이 지금 뭐라고 주장하느냐면 앤디 킴의 이 전략은요, hit 때렸다는 겁니다. Below the belt, 벨트 밑에를. 그러니까 이제 벨트하고 이제 팬티가 복싱 할 때요. 그 벨트하고 벨트가 있는데 그 허리에요. 그 밑에를 때렸다는 거예요. 사람 급소를 때리는 거죠. 반칙이라는 거예요. 반칙을 했다는 겁니다. 앤디 킴의 전략이. MacArthur's mother, 왜냐하면요. MacArthur's mother died of cancer when he was 4. Years later, his 11-year-old daughter died from a rare neurological disorder. 이 공화당, 앤디 킴하고 맞붙을 공화당 이 현역 의원의 엄마가요, 암으로 돌아가셨어요. 예, 이 맥카서가 4살 때, 그리고 수년 지난 후에, 여러 해 후에, 이 맥카서 하원 의원의 11살 난 딸이 죽었는데 rare neurological disorder, 아주 희귀한 신경계통 질환으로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죽다가 두 가지가 있는데 die of 질병으로 죽다는 die of고요. Die of 말고 뭐 부상이나 좀 이런 간접적인 원인으로는 die from이에요. 그래서 disorder는 그러니까 from 했어요. Rare 아주 희귀한 신경질환으로 이제 몇 년 동안 앓다가 돌아가셨다 이 말인데요. 예, 11살 난 딸이. He tries to portray the nice guy image, but he proved himself to be rather nasty, said Adam Geller, who ran polling for Mr. MacArthur. 그래서 이 who ran polling for Mr. MacArthur를 위해서 여론조사 담당을 했던 애덤 겔러가 뭐라고 그러냐면요. 예, 앤디 킴은요, portray the nice guy image, 아주 nice guy 이미지를 이렇게 비춰보려고 자기가 아주 nice guy인 것처럼 해보려고 시도하는데 그런데 he proved himself to be 자기 자신이 뭐뭐임을 그가 입증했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것은 오형식 문장이 되는데요. prove가 불완전성으로 들어지고 이게 목적어고 그 다음에 to be가 목적격 보어인데요. 자기 자신이 to be rather nasty. Nasty는 여기서 rather는 정도부사예요. Rather는 상당히라는 말이에요. 상당히 고약한, 자기 자신이 상당히 고약한 인물임을 증명했다는 겁니다. 자기 자신이 그런 인물임을. Mr. Kim won by less than 4,000 votes. 그래서 Mr. Kim이 승리했는데 4,000표가 안 되는 표 차이로 승리했습니다. A month after he was sworn in, he introduced legislation to cut prescription drug prices for seniors. And a version of the bill later passed with the 2020 Inflation Reduction Act. 자기가 이거 취임 선서한 겁니다. 하원의원 취임 선서하고 나서 한 달 후에 취임 선서하다는 항상 이렇게 수동태로 하셔야 돼요. 자기가 취임 선서하고 나서 한 달이 지난 시점에 앤디 킴은요, introduced legislation, 법안을 제출한 거죠. To cut prescription drug prices, 처방전 약 가격을 인하하기 위해서, 처방전 약 가격을요, for seniors, 노인들을 위해서 인하하기 위한 법안을 제출했습니다. 그리고 a version of the bill later passed. 그리고 이것은 and랑 but인데 여긴 적절치 않은데 그냥 칸마는 게 나왔는데 칸마보다 가장 적당한 건 with가 나왔고요. 이 세미콜론 말고 여기는 이제 and나 but 둘 다 적절치 않고 그리고 이 법안의 한 버전이 나중에 그 다음에 PP가 나와요. with 다음에 명사 PP에서 딱 구조에 맞는 거죠. 이 법안의 하나의 버전이 나중에 통과가 됐는데 2022년 IRA 법이요. 인플레이션 인하법, 인플레이션 감소법, 아주 중요한 법이죠. 감소법과 함께 예, 그 통과가 됐다. 근데 he also worked to maintain funding for a large military base in his district and held monthly town halls. 그리고 앤디 킴은요, 그 하원 의원 있을 때 노력을 했습니다. 그 maintain funding, 자금 지원을 계속 유지할 수 있도록 예산을 확보해 가지고 펀딩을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고요. For a large military base in his district. 자신의 그 지역구의 대규모 군사기지에 대한 자금 지원을 유지하기 위해서요. 그리고 held monthly town halls, town hall meetings라는 말이죠. 그리고 매달 동네 주민들하고 town hall meeting을 개최했습니다. After he spent two terms representing an area where Mr. Trump won twice, redistricting turned Mr. Kim's district safely Democratic. 그래서 앤디 킴이 2016년 그리고 2018년 두 번 당선된 후에요. 두 번의 임기를 보낸 후에 앤디 킴이 representing an area where 뭐뭐한 그 지역을요. 뭐뭐한 지역을 대표하면서 두 번의 임기를 지냈죠. 그리고 자신의 지역구가 어디냐 하면요. Where Mr. Trump won twice. Mr. 트럼프가 두 번이나 승리했다는 겁니다. 두 번 승리하면 2016년하고 2020년하고 두 번이나 자신의 이 지역구에서 공화당 후보를 찍은 겁니다. 예, 이거 하원 의원은 앤디 킴이 하도 이쁘니까 찍어줬지만 민주당이요. 대선 후보로는 트럼프를 지지할 만큼 공화당 세도 만만치 않다 이거죠. 예, 그런 후에 redistricting turned Mr. Kim district safely Democratic. Redistricting이 있었어요. Redistricting. 선거구 조정이 있었습니다. 선거구 조정은 미스터 킴의 district를, 선거구를 뭘로 바꿔놨느냐 하면 안전하게 민주당 선거구로 바꿔놨습니다. 인구 구조상 민주당이 유리하게끔 됐다 이거죠. 그래서 앞으로 계속 해먹을 수 있어요. 계속 하원 의원 안전빵입니다. He cast that safety aside to challenge Mr. Menendez without even a phone call to Democratic Party bosses, a move many insiders believed would end his career. 그가요, cast, 던져버린 겁니다. 예? 이 cast가 예를 들면 뭐 그물 같은 거 던지다도 cast죠. That safety, 이러한 안전을 던져버렸어요. Aside, 옆으로. 이러한 안전을 옆으로 제껴버렸어요. 뭐 하기 위해서? To Mr. 메난데스에게 도전하기 위해서. 더군다나 without even a phone call to Democratic Party bosses. 이거 민주당 그 보스들한테요. 전화 한 통화, 심지어 전화 한 통도 없이 미스터 메넨데즈한테 도전하기 위해서 그 안전을 옆으로 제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순식간에 나 메넨데즈한테 도전합니다. 즉 그것은 자동으로 하원 그 선거구를, 자신의 선거구를 포기하는 거죠. 전혀 상의 없이 했다는 겁니다. 이것은 어떠한 조치냐? 이러한 조치는 어떠한 조치냐면 many insiders, 많은 그 정계의 내부자들은 믿었는데요.
그러니까 이때 a move 다음에 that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That 아니면 which요. 반드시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이게 주어입니다. 주격 관계되면 생략이 불가능해요. 이거 갖다 놔야 됩니다. Many insiders가 주어 아니에요. Many insiders는 believed의 주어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거 철조망을 쳐놔야 돼요. 많은 인사이더들이 믿었는데요. 이 move가 이 would end에 주어가 있어야 돼요. A move 다음에 관계대명사가 오고 그래서 이러한 조치가 그의 정치적 그런 여정을요, 정치적 그런 경력을 끝을 내버릴 것이라고 생각했던 그런 move입니다. 그리고요, 하원 의원 계속 하다가 지금 상원 의원에 도전하는데 정당의 지도자들하고 아무 상의도 없이 했다. 그것은 이제 끝났구나 했어요. 이제 저거 이제 끝났네, 앤디 킴이요. If he were a careerist, he wouldn't have announced so quickly, said Mr. Murray at Monmouth University. 이 교수의 이야기인데요. 가정이죠. If 다음에 과거가 오면 아, 현재 가정. 주어에서 주절에서 이제 would나 could 이런 게 나오고 만약에 그가 careerist라면 지금 현재입니다. 만약에 앤디 킴이 그 출세주의, 커리어를 중시하는 출세주의자라면 그는 발표를 안 했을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 땡이에요. 왜 땡이냐? 이게 뭐냐면요. if절에서 과거를 썼어요. 그러면 현재를 가정하는 겁니다. if절에서. 현재를 가정하는 거예요. 역할 측면에서 현재를 가정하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주절에서는 뭐냐? 과거를 가정해요. 이런 것은 이 인생사에는 없어요. 이 현실 세계에서는 없습니다. 혹시 죽은 다음에 저승에 가면 가능할지 몰라도 가능한 거는요. 이런 건 혼합 가정이라고 그러는데 짬뽕 가정이에요. 짬뽕 가정은 if절에서 과거를 가정해야 됩니다. 아, 내가 옛날 중학교 때 말이야. 공부를 열심히 했었으면 그 다음에 주절에서는 현재 가정이 가능해요. 내가 지금 뭐뭐일 텐데. 이거는 이론상 가능합니다. 이론상이 아니고 현실상. 근데 지금 뭐뭐 한다면 과거에 뭐뭐 했을 것이다. 그건 말도 안 되지. 그런 게 어디 있어. 타임머신을 거꾸로 타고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careerist라면 he wouldn't have announced. 네, 그래서 여기를요, 과거 가정으로 바꿔야 됩니다. If he had been, if절에서 과거 가정하시면 과거 완료를 써야 돼요. 과거가 아니고 if he'd been a careerist 이었다면 he wouldn't have announced so quick. 그렇게 빠르게 상원의원에 출마하겠습니다라고 발표를 안 했을 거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결론은 여기에 맞게끔 과거 이야기니까 이 if절도 과거를 가정하려면 직설법 동사를 빌려다가 지금 가정법 하는 거예요. 치사한 거죠. 영어의 가정법은 치사한 거예요. 가정법 동사를 별도로 안 만들고 직설법 동사들을 갖다 빌려오는데 그럼 직설법하고 구별할 수 있도록 조금만요.
네, 직설법 동사하고 구별할 수 있도록 가정일 때에는 한 단계씩 늦춘다 이겁니다. 네, 오케이. 다음에요. Without boss support. 그래서 이 민주당 쪽에 이 보스들의 지원이 없이 you are probably a dead duck. 너는요, 아마도 dead duck이라는 겁니다. 이거요. Dead duck. 아시죠? 죽은 오리다요. 한국 대통령이 지금 뭐 죽은 오리다 아니다 뭐 이런 말들이 뭐 일부 있는데 뭐 그건 너무 좀 심한 말이지만, 예. Others view the move as cunning. 다른 사람들이 이런 앤디 킴의 이런 조치를요, cunning으로 인식했다는 겁니다. Cunning, 교활하다는 겁니다. 교활한 것으로 인식을 했어요. There is one lane for someone to run as the principled outsider against the machine that Menendez had represented, said Mr. Malinowski, the former Assistant Secretary of State, who won a New Jersey race for Congress in 2018 and had considered challenging Mr. Menendez himself. 한 개의 lane만 있어요. 차선이 한 차선이 1차선 도로입니다. For someone to run, 누군가가 출마할 차선이 딱 하나가 있어요. As the principled outsider against the machine. Principle, 원칙이 있는 아웃사이더로서, 이건 짐작할 수 있는 거죠. 이번에 이제 총선이 있었다 이거죠. 그 어떤 지역구에 내가 출마를 하는데 원칙 있는 아웃사이더로서 내가 출마하려면요, 딱 한 가지, 하나의 lane이죠. 한 가지 lane. 왜 한 가지 lane? 개혁을 부르짖는 것밖에 없어요. 개혁을. 원칙 있는 아웃사이더가 선거에서 승리하려면요, 딱 lane이 하나라는 겁니다. 차선이 하나예요. 누구와 붙는 거냐면 당연히 the machine that Menendez had represented. 메넨데스가 대표했던 이 machine이요. 이 아주 기존 조직, 기존 이런 정치 세력과 맞서서 싸우려면 딱 한 가지 lane이 있는데, 이 양반이 the former Assistant Secretary of State, 전에 그 국무부의 이제 assistant다. 그러니까 그냥 외교관 정도고, 이 양반이 won a New Jersey race for Congress in 2018, 2018년에 뉴저지의 의회를 위한, 연방 의회를 위한 레이스에서 승리했습니다. 그리고 had considered challenging Mr. Menendez himself. 자기 자신이 메넨데스한테 도전하는 문제를 고려했었어요. 그래서 앤디 킴은 2016년부터 이제 당선됐는데 이 양반은 2018년에 하원에 이제 그 뉴저지 지역구에서 승리를 했겠죠. 그리고 그걸 배경으로 이제 자신이 상원 출마를 고려했었다 이거죠. Consider 했었습니다. And there would be a great advantage to whoever occupied that lane first. 그리고 엄청난 이점이 있을 거다. 누구한테? Whoever occupied that lane first. 그 차선을 먼저 차지하는 사람, 점령한 사람한테는 엄청난 advantage가 있을 것이다. 근데 앤디 킴이 그걸 차지해버린 겁니다.